안녕하세요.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름다운 찔레꽃이 피어있는 앞에 있습니다. 십여 년 전에 썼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수험생 자녀를 위한 기도입니다. 수험생 자녀를 위한 기도. 지은이 정원에 부는 바람. 주님, 저들을 지켜주옵소서. 저들은 우리의 자녀입니다. 온갖 고난 가운데서도 오늘을 이길 수 있는 소망과 꿈입니다. 공부한다고 지치고 힘든 시간 속에 외로운 날들을 보냈습니다. 즐기고 누리고 알아가야 할 시간을 박제된 인형처럼 살았습니다. 저들의 파란 꿈이 제 길을 찾도록 인도해 주세요. 저들의 앞길을 시온의 대로처럼 여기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며칠 후면 시험입니다. 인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그동안 공부한 것 잘 생각나게 해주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켜 주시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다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눅들거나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망설이다가 놓치는 답이 없게 하여 주시고 어느 때보다 지혜롭게 하셔서 그간에 공부한 것들이 세세히 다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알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긴 안목을 가지고 미래를 결정짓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들의 마음이 침착하고 담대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오늘이 시험을 마치고 만족스러운 마음으로 안심하며 시험장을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앞으로 나갈 방향을 알게 하여 주시고 부화내동하지 않고 충돌함이나 방황이 없이 순리대로 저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동안 그들을 돕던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서로에게 큰 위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큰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이 고비를 잘 넘기고 새로운 출발을 잘 하도록 그들의 진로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우리의 수험생들이 이렇게 덤불 속에서 피어있는 깨끗한 찔레꽃처럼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서도 그들의 앞길이 이렇게 환하고 빛나고 아름답게 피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오늘 이 시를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